안녕하세요. 저 큰일 났어요. 저희 아파트 출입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아이고, 당황하셨겠네요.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출입카드를 사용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어제 저녁에 슈퍼마켓에 다녀올 때까지 분명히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엔 사라졌더라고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저 큰일 났어요. 저희 아파트 출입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아이고, 당황하셨겠네요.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출입카드를 사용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어제 저녁에 슈퍼마켓에 다녀올 때까지 분명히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엔 사라졌더라고요.
혹시 집이나 가방 안 아니면 냉장고 옆도 확인해 보셨나요? 저번엔 어떤 분이 냉장고에 넣어뒀거든요.
네, 어머니가 숨겨놓으신 건 아닌지 의심도 했어요. 그래도 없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출입카드를 재발급하는 경우 정말 많아요.
아, 다행이네요. 혹시 재발급 비용이 많이 듭니까?
네, 비용은 오천 원이고 신분증만 가져오시면 돼요. 혹시 출입카드랑 싸운 건 아니죠?
카드가 너무 조용하더라고요. 매일 셀카만 찍으니 셈이 난 걸까요?
다음엔 출입카드와 셀카 한 장 찍으세요. 혹시 찾으면 보너스도 드릴게요.
좋아요. 출입카드가 돌아오면 포스터처럼 크게 붙여둘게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양식 작성하고 새 카드 곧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시는 출입카드를 집에 두고 나가지 않을게요. 맹세합니다.
이제 출입카드가 없어지면 슈퍼히어로처럼 바로 찾으러 달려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 큰일 났어요. 저희 아파트 출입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안녕하세요. 저 큰일 났어요. 저희 아파트 출입카드를 잃어버렸어요. 您好，我出大事了，我把小区门禁卡弄丢了。 출입카드, 门禁卡。
아이고, 당황하셨겠네요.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출입카드를 사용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아이고, 당황하셨겠네요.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출입카드를 사용하셨는지 기억나세요? 哎呀，您应该很焦急吧？还记得最后一次使用门禁卡是什么时候吗？ 당황하다, 慌张.
어제 저녁에 슈퍼마켓에 다녀올 때까지 분명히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엔 사라졌더라고요. 어제 저녁에 슈퍼마켓에 다녀올 때까지 분명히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엔 사라졌더라고요. 昨天晚上去超市回来还在，今天早上就不见了。 사라지다, 消失。
혹시 집이나 가방 안 아니면 냉장고 옆도 확인해 보셨나요? 저번엔 어떤 분이 냉장고에 넣어뒀거든요. 혹시 집이나 가방 안 아니면 냉장고 옆도 확인해 보셨나요? 저번엔 어떤 분이 냉장고에 넣어뒀거든요.
您有检查家里、包包或甚至冰箱旁边吗？上回有人就把卡弄进冰箱了。 확인하다, 確認。
네, 어머니가 숨겨놓으신 건 아닌지 의심도 했어요. 그래도 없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어머니가 숨겨놓으신 건 아닌지 의심도 했어요. 그래도 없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有啊，我还怀疑是不是被我妈藏起来，结果还是找不到，只能过来找您了。 의심하다, 怀疑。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출입카드를 재발급하는 경우 정말 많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출입카드를 재발급하는 경우 정말 많아요. 别担心，门禁卡要补发的情况很常见啦。 재발급, 补发。
아, 다행이네요. 혹시 재발급 비용이 많이 듭니까? 아, 다행이네요. 혹시 재발급 비용이 많이 듭니까? 太好了，那补发需要很多钱吗？ 비용, 비용.
네, 비용은 오천 원이고 신분증만 가져오시면 돼요. 혹시 출입카드랑 싸운 건 아니죠? 네, 비용은 오천 원이고 신분증만 가져오시면 돼요. 혹시 출입카드랑 싸운 건 아니죠? 不会啦，只需五千韩元和身份证就行。该不会是和卡吵架了才弄丢吧？
신분증, 身份证。 카드가 너무 조용하더라고요. 매일 셀카만 찍으니 셈이 난 걸까요? 카드가 너무 조용하더라고요. 매일 셀카만 찍으니 셈이 난 걸까요? 可能吧，我一直自拍都不跟卡说话，门禁卡嫉妒才离家出走吗？ 셈이 나다. 嫉妒。
다음엔 출입카드와 셀카 한 장 찍으세요. 혹시 찾으면 보너스도 드릴게요. 다음엔 출입카드와 셀카 한 장 찍으세요. 혹시 찾으면 보너스도 드릴게요. 下次记得跟门禁卡自拍一张，找到还能给你额外小礼物。 보너스, 奖励。
좋아요. 출입카드가 돌아오면 포스터처럼 크게 붙여둘게요. 좋아요. 출입카드가 돌아오면 포스터처럼 크게 붙여둘게요. 好啊，如果找回来，一定贴在墙上当海报。 포스터, 海报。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양식 작성하고 새 카드 곧 드릴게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양식 작성하고 새 카드 곧 드릴게요. 那请等一下，填个表格，很快就能拿到新门禁卡。 양식, 表格。
감사합니다. 다시는 출입카드를 집에 두고 나가지 않을게요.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는 출입카드를 집에 두고 나가지 않을게요. 맹세합니다. 谢谢你，我发誓再也不把门禁卡留在家里了。 맹세하다, 发誓。
이제 출입카드가 없어지면 슈퍼히어로처럼 바로 찾으러 달려올 거예요. 이제 출입카드가 없어지면 슈퍼히어로처럼 바로 찾으러 달려올 거예요. 以后卡要是还丢了，我就像超级英雄一样，立马来找。
슈퍼히어로, 超级英雄.
안녕하세요. 저 큰일 났어요. 저희 아파트 출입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아이고, 당황하셨겠네요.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출입카드를 사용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어제 저녁에 슈퍼마켓에 다녀올 때까지 분명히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엔 사라졌더라고요.
혹시 집이나 가방 안 아니면 냉장고 옆도 확인해 보셨나요? 저번엔 어떤 분이 냉장고에 넣어뒀거든요.
네, 어머니가 숨겨놓으신 건 아닌지 의심도 했어요. 그래도 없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출입카드를 재발급하는 경우 정말 많아요.
아, 다행이네요. 혹시 재발급 비용이 많이 듭니까?
네, 비용은 오천 원이고 신분증만 가져오시면 돼요. 혹시 출입카드랑 싸운 건 아니죠?
카드가 너무 조용하더라고요. 매일 셀카만 찍으니 셈이 난 걸까요?
다음엔 출입카드와 셀카 한 장 찍으세요. 혹시 찾으면 보너스도 드릴게요.
좋아요. 출입카드가 돌아오면 포스터처럼 크게 붙여둘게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양식 작성하고 새 카드 곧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시는 출입카드를 집에 두고 나가지 않을게요. 맹세합니다.
이제 출입카드가 없어지면 슈퍼히어로처럼 바로 찾으러 달려올 거예요.
출입카드, 门禁卡.
당황하다,
慌张. 사라지다, 消失.
확인하다,
確認. 의심하다, 怀疑.
재발급, 補發.
비용, 费用.
신분증, 身份证.
셈이 나다, 嫉妒.
보너스, 奖励.
포스터, 海报.
양식, 表格.
맹세하다, 发誓.
슈퍼히어로, 超级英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